존경하는 파주시 9만 자원봉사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주시 자원봉사센터 개소 20주년 및 파주시 자원봉사센터 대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위대한 자원봉사자분들이 늘 앞장서 헌신하시기에 43만 시민이 함께하는 파주시를 비롯하여 경기도, 더 나아가 대한민국은 건강하고 밝은 희망의 시대로 도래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파주시 자원봉사 여러분, 사랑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원봉사 20주년 생일 축하합니다.
파주시 자원봉사센터 20번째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자원봉사센터 개소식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주년을 한결같이 봉사활동 현장에서 함께 해주신 봉사자분들께 계셨기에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앞으로 30주년, 40주년에도 파주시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원봉사센터가 어느새 20주년이 되었어요. 그동안 봉사활동 현장에서 신호락을 함께 했습니다. 다시 한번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봉사자와 함께 해주신 센터 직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건강하세요.
자원봉사센터 개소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10주년 행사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주년이 됐어요. 봉사활동 현장에서 한결같이 마음으로 어려운 이웃과 함께 해오신 봉사자분들이 계셔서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전국 수해복구 현장에서 태안 기름 유출 사고 현장에서 언제나 파주의 자원봉사자들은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저력의 힘이 파주 전국에서 최고의 자원봉사 센터로서 자리매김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자원봉사센터가 20주년이 됐습니다. 지난 20년간 여러분들의 노력에 의해서 파주시 자원봉사센터가 갈목한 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이 흘린 땀, 또 한 분 한 분이 흘린 노력, 한 분 한 분들이 보태주신 성원으로 자원봉사센터가 20년이란 세월을 왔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자원봉사센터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파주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주시 자원봉사센터 개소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년을 한결같이 자원봉사 현장에서 노력해 주신 파주시 자원봉사자분들이 계셨기에 오늘의 시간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